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현재 시간은 8시 50분이고요. 저는 지금 상동으로 출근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낮에 제가 일을 하지 않았거든요. 얘네들이 저를 째려보네요. 안녕. 낮에 제가 개인적인 업무를 좀 보느라고 이제 저녁에 슬슬 스타트 하러 나오긴 했는데 그것도 좀 늦게 나왔죠. 보통 8시 반쯤 나오는데 오늘 조금 늦게 출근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콜수는 766콜이고요. 내일은 아침에 7시부터 제가 수원을 가야 되는 일정이 또 하나 있어요. 요즘 좀 많이 바쁘네요, 갑자기. 이번 주 내내 아마 조금 이렇게 까먹는 날이 많다 보니까 다음 주는 아마 거의 하루도 못 쉬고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시간을 빼서 다른 걸 계속 준비하고 알아보고 있거든요. 저한테 좀 투자하는 시간을 좀 빼긴 뺐어요. 지금같이 일이 없는 시기에 다시 반납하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오늘 제가 집에 있는데 경보 알림이 왔어요. 이거 받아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동네는 이런 경보 알림이 왔거든요. 네, 계양구청, 인천광역시 둘 다 같이 왔네요. 태풍급 강풍 예상, 간판 등 부착물 옥외 적치물, 비닐하우스 공사장, 사전에 안전조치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왔어요. 이런 문자를 보니까 바람이 조금씩 세지는 그런 기분도 들고요. 좀 천천히 가면 또 바람 없어요. 과연 새벽에 어떤 강풍이 울렸는지 좀 괜히 긴장되긴 합니다. 근데 뭐 이런 문자 온다고 해서 일 안 할 것도 아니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또 다녀야죠. 여기 이제 삼산동 다 와가네요. 저도 빨리 상동으로 가가지고 첫 콜 받아서 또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바뀌었네요. 그러면 콜 잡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9시 58분이고요. 저는 지금 1시간 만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여기서 네, 영등포 나가는 거 네, 21,000원짜리 콜 하나 지금 잡았고요. 1시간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재밌는 콜이 몇 개 있었어요. 전라도 광주 가는 거 10만원짜리 대리 하나 있었고요. 그거 빼고는 그냥 안에서 하는 왔다 갔다 하는 12,000원짜리 콜들, 네, 요런 것들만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래도 다행인 게 21,000원짜리 콜이라도 잡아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네, 여기 상동에 보시면 전우치라고 있어요. 여기서도 상당히 콜이 잘 나오는 곳 중에 하나긴 한데 여기는 좀 오시기가 걸어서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예전에 여기서 참 좋은 콜 많이 잡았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오랜만에 오게 되네요. 여기 코너에 전우치라고 있습니다. 전우치. 네, 일단은 손님 만나 뵙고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24분이고요. 저는 지금 여기 네, 양평동 3가 여기 당산역 근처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당산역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콜을 보니까 콜이 좀 있기는 해요. 저기 네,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확실히 서울이니까 조금 낮긴 낮습니다. 네, 딱 그래도 제가 지금 가야 되는 코스에 콜은 지금 하나도 없고요. 여기는 제가 예전부터 좀 좋아했던 동네긴 합니다. 초반 스타트 콜을 받으러 일부러 여기까지 나와서 일을 할 때도 있었고요. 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디로 콜을 줄지 모르겠지만 좋은 콜 한번 받아갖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콜 잡고 나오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28분이고요. 와, 바로 콜 잡았습니다. 네, 다시 상동 가는 거. 네, 2만원짜리 이번엔 콜 잡았고요. 내리자마자 바로 주길래 갑니다. 뭐 지금 고민할 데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주면 가야죠. 또 상동 가서 또 주면 바로바로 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동에서 뵙겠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계시거든요. 여기 전 선생 서 있는데. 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57분이고요. 저는 지금 여기 상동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방금 도착하자마자 카카오에서 용이동 74,000원짜리 콜이 떴는데 놓쳤습니다. 띵 띠리딩 하면서 없어지네요. 아, 참 아쉽습니다. 네, 지금 상동에 도착했는데 아까보다 더 형편이 없습니다. 현재 코스 768콜이고요. 암담하네요. 일단 나가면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또 줄 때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긴 왔는데 좀 걱정이 앞서네요. 이제 두 콜 탔는데 빨리, 최대한 빨리 나가는 콜 하나 잡는 게 오늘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못 잡으면 안에서 삥발이라도 타야겠죠. 콜 잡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있겠죠. 뭐 없겠습니까? <laughs> 그럼 가시죠. 콜 잡고 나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6분이고요. 저는 여기서 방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저희 그 과장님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 얻어먹고 <laughs> 딱 있는데 바로 콜이 들어오는 바람에 여기서 네, 군포 3번 가는 건데요. 여기 경유가 하나 꼈어요. 아, 이거 안 잡고 싶었는데, 네, 경유지가 부평시장역입니다. 부평시장 로타리. 물론 가기는 들렸다 가도 한 10분 정도? 10분, 15분 정도 까먹긴 하는데 금액이 3만원이면 지금 가야 된다 생각을 해서 일단 잡았거든요. 이런 거 아니면은 콜 잡기가 정말 힘드네요. 지금 저희 과장님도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한 30분? 한 40분 이렇게 있는 동안 자배 하나 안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심각한 상황이죠. 일단은 잡았으니까 빨리 이동을 해가지고 여기 바로 앞에 계시거든요. 만나 뵙고 또 3번 가가지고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서 뵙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1시 49분이고요. 저는 여기 군포 3번 도착했습니다. 네, 방금 여기 완료했는데요. 아주 재밌는 메모가 있습니다. 사진 있는 기사만 요청. 왜 그럴까요? 아, 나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네, 방금 나오는 길에 여기서 지금 콜 하나 바로 잡았거든요. 여기 부천 중동 가는 거 23,000원짜리 지금 콜을 잡았습니다. 23,000원이면 2,000원 빠지죠. 그래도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지금 안 가면 또 죽을 것 같아요. 부천으로 일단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부천으로 가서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1시 58분이고요. 내리자마자 제가 지금 콜을 잡았는데 콜이 취소가 됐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바로 지금 콜이 하나 나와서 잡았습니다. 여기 부곡에서 이의동 가는 거 30,000원짜리고요. 제가 이동을 하면 거리가 좀 꽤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지금 달려가는 중이고요. 요거 갔다가 거기서부터 이제 또 어디로 줄지 모르겠지만 주는 대로 빨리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거리가 있는데 제가 지금 간다고 아마 뭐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게 제가 장비가 없었다면 저는 택시를 타고 갔을 겁니다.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기 때문에요. 아이고, 저기도 길이 있었네. <laughs> 네, 그러면 또 광교 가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2시 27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택시 타고 가도 되는 거라고. 네, 요거는 운행거리가 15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짧은 코스고요. 고속도로를 끼고 들어오기 때문에 금방 갑니다, 광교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무리해서 날랐던 거고요. 자, 여기 지금 도착을 했는데 지금 11시 27분, 28분이잖아요. 11시 20, 12시, 지금 12시 27분. 네, 여기 빨리 가면 강남 가는 차를 탈 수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 네, 강남 가는 차가 아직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강남 가는 차를 탈 수도 있는데, 예, 저는 안 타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네, 인계동이나 이쪽으로 가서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려가야 되는데, 어우, 절로 내려가게 돼 있네.
네, 그러면 콜 잡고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2시 38분이고요. 제가 지금 판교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서 네, 판교 가는 거죠. 그럼 판교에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탁대리.
네, 현재 시간 1시 11분이고요. 저는 지금 여기 운중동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앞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운중동 콜을 잡으면서 하나 딱 걱정했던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현대 힐스테이트 모비우스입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판교에서 안양 넘어가는 길에 있는 네, 힐스테이트입니다. 저기 뒤에 있는 건데요. 지금 나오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재생 버튼을 안 누르고 열심히 말을 하고 있었네요. 그래서 다시 녹음하는 거고요. 저는 여기서 네, 판교 도서관 쪽으로 일단은 쭉 나갈 예정이에요. 어차피 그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고, 아, 오늘은 완전히 장비빨 기사네요. 장비빨 기사. 네, 장비빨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이 장비빨이라도 있어야지, 없으면 진짜 일하기 힘드네요. 아, 지금 여기 가서 앞에 가서 또 없으면은 판교역까지 또 쭉 나가야겠죠. 예, 현재 콜수는 203콜입니다. 여기서 뭐 하나 안 떠줄까요? 예전에는 이 시간에 와도 뭐 하나씩 나오고 했는데 오늘은 큰 기대하지 않고요. 일단은 그냥 나가봐야겠죠. 나가서 콜 한번 잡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시 21분이고요. 방금 나가는 길에 자동 배차가 들어와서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서 보이시나? 예, 바로 옆에서 동탄 2 가는 거 25,000원짜리 지금 콜이 떠가지고 바로 잡았어요. 뭐 고를 거 있나요? 여기서 죽나? 거기서 죽나? 예, 어차피 용소 올리면 금방 가는 거라 일단은 잡았고요. 바로 여기 옆이라서 예, 금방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동탄 2 가면은 콜 보면서 빠져나가다가 북광장 가서 택트라해서 강남 가야겠죠? 강남에도 콜이 없다고 난린데 저기 손님이 나와 계시네요. 네, 그러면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2에서 뵙겠습니다. 가시죠. 현재 시간 1시 50분이고요. 저는 여기 지금 동탄2 도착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반교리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남광장, 북광장 쪽입니다. 네, 저는 지금 북광장, 남광장 쪽으로 이동해 볼까 합니다. 다행히 가까운 쪽이라서 <laughs> 금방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남광장 갔다가 남광장에서 택트를 해가지고 강남으로 가던가 일단은 그쪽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콜은 142콜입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46분이고요. 저는 여기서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네, 여기서 김포 고천 가는 거 월드메르디앙 5단지, 5단지인가요? 강변마을 5단지 월드메르디앙 가는 거, 네, 3만원짜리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근데 지금 전화를 안 받네요. 여기 근처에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카드 확정이기 때문에 일부러 안 받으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사람 몰려있는데 저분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요. 네, 다시 전화 한번 해보고 고촌 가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에 제가 도착하자마자 거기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고 좀 보긴 했는데 기사들만 많고 콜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 서 있다가 네, 강남 오는 택시를 타고 지금 건너왔어요. 그래서 4,000원 쓰고 지금 건너왔는데 여기 내리자마자 횡단보도에서 계양 상동 <laughs> 또 외치는 거죠. 아, 순간 진짜 타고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오늘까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laughs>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유혹을 뿌리치고 예, 좀 더 버텨봤습니다. 전체 콜수가 90콜밖에 안 되는데도 그냥 깡으로 버텨본 거죠. 근데 다행히 고촌 나와서 고촌에서 셔틀 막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 일단 뭐 마지막 셔틀이라도 타보던가, 안 되면 어떻게든 뭐 계양 건너갈 수 있겠죠. 일단은 부딪혀 봅시다. 예, 고촌 가서 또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3시 26분이고요. 여기는 지금 학동역입니다. 학동역. 제가 지금 여기서 아까 콜을 잡았던 거를 취소당했어요. 취소당한 것도 아니죠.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한 10분 날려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언주역하고 힐탑 쪽으로 이렇게 건너와서 보고 있었는데 방금 콜을 하나 잡았어요. 근데 이게 좀 거리가 멀어요. 여기서 또 장비빨이네요. 장비빨. 예. 출발 위치가 청담동. 네, 여기서 인천 계양구 도두리로로 돼 있거든요. 도두리로면 작전동입니다. 작전동. 그래서 잡았는데 이 콜과 동시에 자백 하나 더 들어왔어요. 바로 옆에서 청라 가는 거 33,000원짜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 청라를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바로 옆에서 뜬 거기 때문에 멀리 가지 않아도 되고 바로 출발하기 때문에 청라가 더 낫거든요. 근데 청라 들어가면 또 나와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요걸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미리 했고요. 전화해서 제가 한 5분 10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 드려놨고, 이 정도 거리면 저는 라이딩으로 가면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 정도면은 제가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잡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청담동에서만 콜이 계속 올라와요. 다음에 오면은 위치를 좀 바꿔서 청담동 쪽으로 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역시 역삼 논현에서는 꽝이었습니다. 꽝. 이제 직선 코스만 남았네요. 여기는 도산대로 이제 만나는 곳이거든요. 다 건너왔네요 뭐. 그러면 작전동 가서 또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네, 현재 시간 4시 10분이고요. 여기는 작전동 도두리 마을 대동 아파트입니다. 청라를 간 거보다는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오, 바람이, 와, 지금 올라오는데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일단은 청라를 간 거보다는 여기로 온 게 잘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지금 같은 거리는 라이딩을 잘 안 하지만 2km 안쪽의 범위는 웬만하면 그냥 라이딩해서 다 다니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무리해서 갔어요. 솔직히 무리해서 갔는데 이것뿐만 아니죠. 오늘 제가 볼 때는 콜 잡은 게 다 무리해서 다녔던 것 같은데 청라보다는 아무래도 작전동 온 거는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물론 금액도 좀 더 좋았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부터는 콜이 없을 것 같거든요. 우와, 안성. 네, 방금 안성 콜이 하나 <laughs> 올라왔었네요. 네, 저는 내일 아침에 7시에 수원을 가야 되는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조금이라도 잠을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라이딩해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장비빨 기사였습니다. 장비가 없었으면 아마 <laughs> 더 힘들었지 않았을까. 오늘은 장비를 탄 효과를 톡톡히 본 것 같아요. 가끔 이럴 때 정말 장비를 잘 샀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뭐 평소에는 그렇게 와, 좋다 막 이런 거 못 느꼈는데 오늘은 정말 장비빨 제대로 받았네요. 네, 이제 바람도 슬슬 많이 불고요. 가는 길에 혹시나 한 콜이라도 있으면 한 콜 더 타고 들어가고요. 내일 아침에 7시부터 움직여야 돼서 한 2시간밖에 못 자요. 지금 들어가도. 네, 조금만 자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많이 피곤하겠죠, 내일은. 그래서 내일 오전에 탁송은 아마 쉴 것 같습니다. 영상도 편집을 빨리 하면 좋은데 내일은 아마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늘이죠. 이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요. 또 바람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저는 보이는데 이 바람 소리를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콜수가 10시 넘어가면서부터 그냥 쭉쭉쭉쭉쭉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이제 11시가 피크가 아니라 10시가 피크인 것 같네요. 좀 더 일찍 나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게 몸에 아직 습관이 천안에서 일하던 습관이 남아 있어가지고 자꾸 여유를 부리고 나오는 것 같아요. 시간을 조금만 더 당겨보고 조금 당겨서 한 콜에도 더 탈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고생하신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은 날이 될 거니까 다들 힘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럼 안녕. 그럼 뿅!